건대 의상디자인과 분석을 맡게 된 평촌캠 이영택입니다. 나왔던 소재는 이제 밀로의 비너스하고 오핀하고 원단 2종이 나왔었는데, 주어진 주제어는 움직임을 표현하는 게 문제였고요. 그 다음에 제한 조건 중에서는 감기나 묶기, 두르기 등의 연출을 통해서 표현하는 게 조건이었고, 그 다음에 원단은 파랑과 노랑을 선택해서 채색할 수 있는 게 제한 조건이었고, 석상은 무채색으로 진행을 하게 돼 있었습니다. 일단은 소재를 좀 보자면 석상이 나왔는데, 밀로의 비너스상은 일단은 저희가 평가하기로는 아름답고 완벽한 좀 균형을 가진 몸매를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앞발 하나를 앞으로 내밀음으로써 나타나는 S라인 곡선, 그 다음에 팔등신까지 나오는데, 이걸 얼마나 잘 그렸냐의 문제는 아닌 것 같고, 인체의 아름다움을 살려서 얼마나 잘 활용했는가, 연출에 대한 문제, 움직임을 잘 느껴지게 하는 그런 큰 것들에 대한 이야기라고 좀 풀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종류의 원단과 오핀이 나왔었는데, 일반적으로 일반 원단하고 줌 원단이 있었는데, 차이점은 활동성이 좀 좋은 편이라서 수축과 팽창을 이용해서 입체감을, 그러니까 인체에서 가슴이나 골반 혹은 허리 이쪽으로 해서 입체감을 표현하거나, 이것들을 이용해서 연출을 통해서 장식적인 효과로 이야기를 풀어갈 수 있지 않았을까. 그런 것들과 더불어서 이제 오핀과 같이 연출해서 그런 저희가 일반적으로 많이 해왔던 연출들에 대한 이야기까지도 같이 풀어갔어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천 두 종을 파란색과 노란색으로 칠하게 돼 있었기 때문에 두 색상에 대한 배색, 배치에 대한 이야기도 같이 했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속상을 일단 기본적으로 반복을 통해서 통일감을 잡아주면서 점의 이동을 통해서 시선의 움직임을 주고 하는 것까지는 하겠지만, 거기서 이제 여백이라든지 아니면 기울기, 동세를 잡아내는 기울기라든지 지면과의 거리를 통해서 가벼운 느낌의 어떤 움직임을 만들어준다든지 이런 것들에서 좀 더 석상의 활용이 필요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작년 문제랑 좀 비교를 해봤을 때 올해 같은 경우는 움직임은 조금 저는 좀 뒤로 봤어요. 뒤로 보고 연출에 더해진 우아한 움직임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이런 선연출을 그냥 속도감 있게 연출하고 이런 개념보다는 좀 더 의복까지는 아니어도 천을 활용해서 인체의 아름다움을 드러낼 수 있는 연출이 좀 주된 관점이 아니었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파랑과 노랑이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색채에 대한 어떤 면적비, 블루에 대한 어떤 옐로우에 대한 주조색과 보조색에 대한 이야기를 해서 어떻게 색상으로 통일감을 잡고 포인트를 줄 건지에 대한 그런 작품들이 교육 쪽에서 나오고 있었고, 저희 제안작에서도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잘 돼 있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수업을 적용하는 데 있어서 저희가 지금까지는 상반신을 확대해서 의도감 있게 두르고 있는 장면들을 연출했는데, 저희가 이제 이 주름 원단의 활용에 있어서 예를 들어서 인연족에서 뭐 옷핀과 노란색 주름 원단을 활용해서 포인트적 요소를 만들어준다든지, 확대했기 때문에 디테일적인 요소를 좀 찾아준다든지, 그런 식으로 해서 올해 같은 경우는 의상디자인과를 지원하는 학생들에게 저희가 소재를 좀 정확하게 좀 더 이해하고 소재의 특성을 파악하고 이런 연출에 대한 부분들도 신경을 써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아이들에게 실제로 수업을 해보면 정말 비너스를 어떻게 그릴까에 대해서 되게 많이 고민을 할 것 같아요. 많이 고민할 것 같은데, 비너스는 제가 아까 뭐 얘기 한번 했었지만 2차적인 것 같아요. 보면은 첫 연출이 더 중요했을 것 같고, 확대하는 의도나 이런 거에서는 이제 확대한 본인의 의도가 좀 더 드러날 수 있었으면, 상반신을 확대한 거면 특히나 머리가 더 많이 보이게 확대를 했다면 머리에 대한 뭐 장식에 대한 이야기라든지 그쪽으로 좀 더 이야기를 풀어갔다면 컨셉이 더 정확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이거는 너무 좋더라고요. <laughs> 너무, 너무 잘 그려가지고 시선이 가긴 했는데, 이제 비너스도 중요하지만 어떤 묶기나 연출들이 비너스상과 조금 관계가 좀 떨어져 보인다거나 이런 개념보다는 비너스랑 좀 어울려서 라인이나 이런 것들을 살리면서 연출하는, 또 원단의 특징을 활용한다든지 그런 장면들이 저희가 수업할 때 좀 더 적극적으로 전달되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마 지금 비너스는 그냥 단순히 아마 그냥 어차피 패션 디자인이다 보니까 한번 인체에 대한 어떤 이해에 대한 것 정도만 된 거고, 그러면 그 인체에 어울리게끔 하는 게 패션 디자인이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저희가 움직임하면 아이들이 이제 막 동세를 바꿔야 되나 뭐 하나 고민을 많이 하는데, 근데 이걸 동세를 바꿀 수는 없으니까는 여기서 움직임이라는 단어를 어떻게 해석을 하느냐. 움직임을 과정으로 볼 것이냐 아니면 동세로만 볼 것이냐. 근데 아까 앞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얘는 그냥 피사체고, 이 피사체를 얼마나 그 조건에 맞춰서 얼마나 여기 어울리게끔 하는 과정을 보여주는 움직임이 되지 않았을까, 네, 그런 생각을 많이 해봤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의상 디자인과 문제를 풀었는데 저는 사실 학생들한테 풀어보게 시켜봤거든요. 근데 학생들이 일단은 뭔가 이렇게 그 조건부에 뭐 묶고 감고 이렇게 두르기 이런 표현보다는 일단 움직임에 되게 집중을 많이 하고 이 비너스 표현 자체에 되게 부담감을 많이 느끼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학생들한테 그거보다는 이런 그 감고 두르고 이렇게 휘감는 표현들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그 비너스하고 연출하는 거에 조금 더 포커스를 두고 문제를 주제 분석 스케치를 좀 하면 좋겠다라고 좀 얘기를 해주면 좋을 것 같고, 사실 천이 그 끝부분이 살짝 올라간다던가 옆 날에 그 곡선만 들어가도 충분히 움직임의 요소가 보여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움직임에 대한 거에 너무 이렇게 포커스를 두지 않고 이런 연출에 조금 더 포커스를 두라고 얘기를 좀 많이 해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앞에도 그 선생님께서 이거 뭐 어떻게 가르쳐야 되냐, 기본기 뭐 그런 말씀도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연구의 목적 중에 하나가 그런 것 같아요. 이거 해보면서 선생님들이 직접 풀이를 하면서 어떻게 애들한테 전달할까, 그거를 많이 이제 고민해보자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선생님들 중에 이거를 뭐 풀이 못 하시는 분들은 없잖아요. 근데 이제 애들한테 내가 아는 것을 어떻게 전달할 거냐, 그것들을 많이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근데 이제 지금 이제 건대 유형 이렇게 나오는 거 보면 가르쳐야 할 폭이 점점 넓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예비반에서 이제 고민을 하셔야 될 게, 기본기라는 거를 단순히 잘 그리는 능력만 기본기라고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좀 그런 경향들이 있는 것 같아요. 예비반은 그냥 카피 잘 뜨고 어째 잘하면 되지. 근데 그게는 기본기의 일부인 것 뿐이거든요. 그래서 예비반에서 그 고민을 하실 때 소재를 뭘 할까의 고민보다는 기본기의 종류와 폭들을 정하시고 그거를 주기별로 뭐 석 달이나 넉 달 간격으로 계속 반복되게 하는 그런 커리큘럼 한번 생각해 보셔가지고 하셔야, 그리고 그렇게 하면서 조금씩 난이도를 높여가는. 2학년, 지금 2학년들은 바로 이걸 시킬 수는 없잖아요. 2학기 말에 가서 한 번씩 이렇게 한 거고, 그 전에 얘를 풀이하기 위해서는 분명히 필요한 기본기들이 있죠. 근데 그 기본기들이 문제마다 하나만 필요한 게 아니라 그 기본기들이 나중에 모여가지고 응용할 수 있는 거, 그건 이제 입시반에서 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좀 고민을 같이 많이 해보고 의견도 많이 나누시고 그런 것들이 좀 필요하지 않나, 그 생각을 좀 했습니다. 이상입니다.
그래서 이제 의상과 같은 경우는 어찌됐든 하고 싶어 하는 애들이 있기 때문에 수업을 할 때 드로잉이 제일 관건이다. 그 다음에 이제 칼라나 뭐 움직임, 그 다음에 소재 활용 다 중요하긴 한데, 그거를 전부 전달하면 이건 망할 확률이 더 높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냥 오히려 선생님이 말수를 줄여야 된다. 요구하는 게 너무 많아지면 이도저도 안 될 확률이 높다. 안 보이는 그림을 그리겠다, 애들이 가서. 그런 생각이 좀 강하게 드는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작년 그림들 이렇게 보니까 항상 얘기했던 칼라의 비중. 너 이 그림 봤을 때 움직임, 뭐 소재 활용 다 빼놓고 첫 느낌에 통일감이 있어 없어? 이렇게 그냥 수업을 할 것 같거든요. 그거부터 챙기지 않을까? 챙기지 않을래? 칼라의 활용, 뭐 칼라의 비중, 그 다음에 주제에서 느껴지는 특정 포인트의 활용. 저는 그래서 이게 되게 좋아 보였거든요. 움직임 표현돼야 되고 옷이 만들어지는 느낌이 표현돼야 되고 그 와중에 클립은 어떻게 돼야 되고 얘는 칼라의 비중이 어떻게, 이걸 다 챙기려고 하다 보면은 결국은 산으로 갈 수 있겠다. 그 중에 네가 제일 잘하는 거 하나만 해봐. 통일감 있게. 요렇게 좀 수업을 해야 되지 않을까.